네, 안녕하세요. 운동 유튜브 고러쉬 채널을 운영 중인 정진우 코치라고 합니다. 저는 중앙대학교 체육교육학과를 졸업했으며 현재 트레이너랑 이제 유튜브를 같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제 경력사항으로는 여러 가지 수상 내역도 있지만 미국 공인 자격증인 NASM CPT와 CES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CPT 자격증은 퍼스널 트레이닝에 적합한 자격증이고요. CES는 교정에 조금 초점을 맞춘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부상 없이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타겟 근육을 정확하게 사용해서 운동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클래스는 이런 분들이 좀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헬스장을 처음 갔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분. 두 번째는 내가 가슴 운동을 하는데 가슴에 힘이 들어가는 건지 등에 힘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는 분. 세 번째로는 내가 운동을 하는데 자꾸 어딘가가 부상이 생기고 어딘가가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 이렇게 세 부류의 대표적인 분들이 들으셨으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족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클래스의 특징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꼭 알아둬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을 다루고 여러분들한테 이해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제 해부학적 이론, 즉 가슴 근육은 어떻게 생겼고 어떤 식의 움직임을 가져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건데요. 그 이유는 막상 가슴 운동을 하긴 하는데 동작이 이렇게 하는 게 맞나라고 의구심을 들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머릿속에 명료하게 그리시면서 그 동작을 수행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여러분들이 웨이트를 할 때 가장 고충인 부분들을 다뤄봤어요. 첫 번째, 부상 예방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자세가 더 올바른 자세고 조금 더 부상을 안 당할 수 있는 자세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룰 거고요. 세 번째로는 수축 이완이에요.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은 수축은 정확하게 이완보다는 뭐 빠르게 혹은 천천히 뭐 이런 부분까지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는 호흡법인데요. 이 호흡 자체에도 내가 해당 근육을 쓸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고 잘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면서 내가 가슴 근육을 했으면 아, 가슴 운동 잘 됐다, 등 운동을 했으면 등 운동 잘 됐다 라고 느끼게 해드리는 것이 제 수업의 목표입니다.
사실상 제 수업에 임하는 수강생들한테 이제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영상 아무리 잘 만들어졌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실행해주지 않으면 사실 이건 무용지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닉네임인 고러쉬처럼 일단은 하고 제 영상을 따라하고 본인이 직접 해보고 나서 어떤 피드백이든 제가 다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한 12주 동안 같이 가면서 12주 후에 굉장히 많은 긍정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